야야, 잠깐 일 멈추고 다들 이쪽으로 와.
팀장이 왔는데요.
오늘부터 나한테 매달 간식비 20만 원씩 내.
간식비요?
그래.
저 이 공사장에서 5년 넘게 일했는데 팀장한테 간식비 낸다는 소리는 처음인걸요.
예전은 예전이고 지금은 지금이야. 나는 새로운 팀장이고 이제부터 내가 관리해. 빨리 내 안 내면 사장한테 일러 바칠 거야.
얼마를 내야 하는데요?
한 달에 20만 원.
저는 오늘 첫 출근인데요.
앞으로 계속 일하기 싫어. 바로 집으로 보내줄까?
지금 여기 10만 원밖에 없는걸요.
10만 원이라고. 그럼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저 밑에 식당 가서 내 도시락 사와. 20만 원은 내일 꼭 가져오고 빨리 가.
그리고 돈을 요구하는데요.
앞으로는 간식비 알아서 딱딱 바쳐. 내가 일일이 말하기 전에. 안 그러면 전부 해고해버릴 테니까.
알겠습니다.
거기 잠깐만요.
그때 사장이 나타났는데요.
어머, 사장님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양 팀장, 저기서 소리 다 들리던데 간식비, 해고 이게 무슨 말인데요?
아, 사장님 잘못 들으셨어요. 이 양반이 일은 안 하고 휴대폰 게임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호되게 야단을 쳤습니다.
정말 했어요?
제가 언제 휴대폰 게임 했어요? 일하고 있었다니까요. 휴대폰도 안 가져왔어요.
억울함을 호소하는데요.
사장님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팀장님이 매달 간식비 20만 원씩 내래요. 안 내면 전부 해고시킨다고 협박했어요.
진짠가요? 20만 원 달라고 한 거 맞나요?
사장님, 제가 어떻게 감히 받겠어요? 절대 안 받았어요.
분명히 말해둘게요. 이상한 돈 같은 거 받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작업자들 육체노동이 얼마나 힘든데 20만 원 받았으면 지금 당장 돌려주세요.
사장님, 저 억울해요. 제가 그런 적 없어요.
그럼 이분이 거짓말 한다는 건가요?
안 했으면 안 한 거죠. 정말 안 받았다니까요.
그럼 똑똑히 말해둘게요. 만약 누가 증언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
만약 누가 증언해서 제가 20만 원 받았다고 증명하면 10배로 돌려드릴게요.
10배면 200만 원이에요. 오늘 한 말 책임져야 해요.
당연하죠. 책임질게요.
사장은 카메라를 보고
시청자 여러분, 양 팀장이 간식비로 20만 원 받는 걸 보셨다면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당신들 괜히 남의 일에 함부로 간섭하지 마.
양 팀장 좋아요가 월등히 많이 나오면 당신 바로 해고할 겁니다. 지금 당장 사무실 가서 기다리세요.
좋아요 타령 그만해요. 요즘 안 나온다니까.
못된 양 팀장을 즉시 해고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